안녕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이벤트 소식과 출석 체크를 할 수 있는 어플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헬피 어플에서 시행하는 이벤트인데요. 헬피는 건강검진, 건강 관련 어플입니다. 네, 보시면 중간쯤에 이제 이벤트 사전 공지사항이 있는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팔월 이벤트 사전 공지고요. 팔월 십삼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주 동안 수면 시간을 기록하시면 이천 명 추첨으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증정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랜덤 추첨이고요. 보시면 여기 매일 기록하셔야 돼요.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고요. 네, 헬피에서 십삼일부터 이벤트를 진행하니까 참여하실 분들에게 추첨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앱테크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출석 체크를 할 수 있는 어플인데요. 애드픽 어플입니다. 애드픽은 많은 분들이 이미 사용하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여기에도 출석 체크가 있어요. 출석 체크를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 포인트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보면 룰렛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 누를 수 있고요. 밑에 살펴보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샵 포인트 말고요. 여기 보시면 이십사 시간 지나면 일 회 무료 사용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자정을 넘겨서 꼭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지금 만약에 룰렛을 돌리셨으면 이십사 시간 뒤에 돌릴 수 있는 겁니다. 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꽝이 나왔네요. 제가 돌려보니까 삼 일에 한 번 정도에 백 원이 당첨되는 것 같습니다. 모으신 포인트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포인트 부분 다시 눌러볼게요. 이 포인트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다양하게 기프티콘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점 꼭 참고 부탁드려요. 그래서 출석 체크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이벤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지식이라는 사이트에서 신규 회원가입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예, 보시면 신규 회원가입 이벤트로 천이십 명에게 상품을 지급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신규 가입을 하시고 지식에서 실시하는 강좌를 하나라도 들으면 이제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지급하는데요. 경기 지역화폐 오만 원권, 문화상품권 일만 원권 백 명, 아이스 초코라떼 구백 명. 네, 이렇게 지급을 하는데 문화상품권하고 아이스 초코라떼 백 명하고 구백 명 정도면 그래도 확률이 좀 있어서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첨자 발표는 팔월 삼십일일이고요. 지급은 구월 육일 이후입니다. 이 점 꼭 참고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제 기간은 팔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저도 한번 가입을 하고 강좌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메인 화면에 왔고요. 여기 왼쪽 상단을 클릭한 다음에 회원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반 회원가입 누르고요. 개인정보 입력하고 가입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저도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회원가입을 진행했고 로그인 하겠습니다.
예, 이제 로그인하고 들어온 화면이고요. 이제 추천 지식 강좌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고르셔서 강좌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화내지 않고 아기 잘 키우기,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학습하기가 밑에 있는데요. 학습하기 눌러볼게요. 클릭을 하셔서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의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